네, 안녕하십니까. 도구리 유튜브의 도구리입니다. 네, 오늘은 닌자고 에어짓주 제품 J, 그 다음에 얘가 70740 제품입니다. 네, 뭐 에어짓주는 뭐 잠재력 같은 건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제대로 이렇게 카이 잠재력 모습입니다. 이미 하나는 개봉을 해놨어요. 자, 어차피 흩어질 거 그냥 흩어놓읍시다. 지금 있는 게 카이랑 모로 이렇게. 원래 제이는 이렇게 생겼죠? 네, 이번엔 이걸 뜯어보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뜯는 데가 어딨나? 빨리 걸릴 것 같은데. 한번 찾아봐요. 됐습니다. 이것도 안 뜯어진다. 네, 이번엔 완벽합니다. 칼이 무서워서 칼로 못하겠네, 이제. 아, 무서워. 점점 더 무서워진다. 소리가 나니까 이게 일찍 걸리던데, 이거 맞추는데 2분도 안 돼? 2분? 지금 2분은 좀 지났고. 그건 뭐 설명서고. 에어짓주 J. 뭐 이거 끈이고. 한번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얼굴 이렇게 생겼네요. 비슷비슷하게 생겼고.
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J, 기본적인 J부터 만들어야겠죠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카이와 같이 비슷하군요. 그 다음엔 머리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 이렇게 창, J의 창이고, 무기를 한번 J의 창, 이게 다 들어있는 수리검. 에어짓주 제품은 다 들어있더라고요.